혹시 무선 마우스가 갑자기 뚝뚝 끊겨서 답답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게임 중 중요한 순간에 멈춰버리거나 작업 도중에 커서가 멋대로 움직여서 짜증났던 기억. 저도 너무 공감합니다. 무선 마우스 끊김 현상은 정말 불편하고 짜증나는 문제인데요. 이 포스트에서는 끊김 현상의 원인부터 해결 방법, 예방 팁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1. 범인은 누구? 무선 마우스 끊김 현상의 원인. 무선 마우스 끊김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별표 배터리 부족. 배터리가 부족하면 신호가 약해져 끊김 현상이 발생합니다. 항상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고 새 배터리로 교체하거나 충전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팁! 저는 항상 여분의 배터리를 책상 서랍에 넣어둬요. 별표 주파수 간섭, 다른 무선기기, Wi-Fi 공유기, 블루투스 장치, 무선 키보드 등의 주파수가 무선 마우스와 간섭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시, 저는 무선 마우스와 Wi-Fi 공유기를 가까이 두었더니 끊김 현상이 심해졌어요. 위치를 바꾸니 해결됐습니다. 별표 거리 문제, 무선 마우스와 수신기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거나 장애물이 있으면 신호가 약해집니다. 수신기를 마우스 가까이에 두거나 장애물을 제거해보세요. 별표 USB 포트 문제, USB 포트 불량 또는 호환성 문제로 끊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USB 포트에 연결해보세요. 경험담, USB 허브를 사용했을 때 끊김 현상이 발생했는데 PC 본체의 USB 포트에 직접 연결하니 해결됐어요. 별표 드라이버 문제, 오래된 드라이버나 손상된 드라이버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제조사 웹사이트에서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해보세요. 2. 끊김 현상 해결. 이렇게 따라 해보세요. 끊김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별표 배터리 확인 및 교체. 가장 먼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고 필요시 새 배터리로 교체하거나 충전하세요. 별표 주파수 간섭 줄이기. 무선 마우스와 다른 무선기기 사이의 거리를 넓히거나 사용하지 않는 무선기기를 끄세요. 별표 수신기 위치 조정. 수신기를 마우스 가까이에 두고 장애물을 제거하세요. 팁! USB 연장 케이블을 사용하면 수신기를 마우스 가까이에 둘 수 있어요. 별표 USB 포트 변경. 다른 USB 포트에 연결해보고 USB 허브를 사용하는 경우 PC 본체의 USB 포트에 직접 연결해보세요. 별표 드라이버 업데이트. 제조사 웹사이트에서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하세요. 주의, 드라이버 설치 전 기존 드라이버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별표 마우스 패드 사용. 마우스 패드를 사용하면 마우스 인식률을 높여 끊김 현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FAQ, 어떤 마우스 패드가 좋나요?
자신의 마우스 종류와 사용 환경에 맞는 마우스 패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천 재질 패드, 게이밍용 하드 패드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 비교해보고 선택하세요. 3. 끊김 현상 예방. 미리미리 준비하자. 끊김 현상을 예방하기 위한 팁을 알려드립니다. 별표 정기적인 배터리 교체 충전. 배터리 잔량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교체하거나 충전하세요. 별표 주변 환경 정리. 무선 마우스 주변에 금속 물체나 전자기기를 두지 마세요. 별표 최신 드라이버 유지. 제조사 웹사이트를 통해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최신 버전을 유지하세요. 별표 운영체제 업데이트. 윈도우나 macOS와 같은 운영체제를 최신 버전으로 유지하면 호환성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4. 무선 마우스 선택. 이것만은 알고 가자. 새로운 무선 마우스를 구매할 때 끊김 현상을 줄이기 위해 고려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별표 연결 방식. 블루투스 방식보다 2.4GHz 무선 방식이 일반적으로 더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별표 DPI, DPI, dots per inch는 마우스의 감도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자신의 사용 환경에 맞는 DPI를 선택하세요. 실전 활용법, 게임을 즐겨 한다면 높은 DPI의 마우스가 유리합니다. 별표 폴링률, 폴링률은 마우스가 1초에 컴퓨터에 신호를 보내는 횟수입니다. 높은 폴링률은 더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별표 배터리 수명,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수명을 가진 제품을 선택하세요. 끊김 현상 없는 편안한 무선 마우스 사용, 이제 어렵지 않죠? 위에 소개된 팁들을 활용해서 답답함에서 벗어나세요. 상품 링크 https://smartstore.naver.com/3d4u.